아, 너무 미소 좋아요. Good. 자연스럽게 한번 해. 앞으로 살짝 그냥 일어나서 나와볼게. 아니, 이렇게 어색하면 안 돼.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그대로. 자, 우리 서로 얼굴 한번 볼게요.
신랑님 서로 막지 시작합니다. 차렷 인사. 신랑 송백은 군은 신부 정수연 양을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아내로 믿고 결혼하여 생명이 다할 때까지 언제 어디서나 어떤 형편에 있든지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며 내 몸처럼 아끼고 평생토록 변치 않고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을 일구는 남편이 될 것을 서약하겠습니까?
네, 서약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나 힘찬 목소리로 서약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신부에게 묻습니다. 신부 오른손을 들어 예, 서약합니다로 동일하게 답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신부 정수연 양은 신랑 송백은 군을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남편으로 믿고 결혼하여 생명이 다할 때까지 언제 어디서나 어떤 형편에 있든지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며 내 몸처럼 아끼고 평생토록 변치 않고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을 일구는 아내가 될 것을 서약하겠습니까?
네, 서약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 컨택 한번 하시고 네, 오른쪽 한번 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너무나 귀한 송백은 정수연 신랑 신부의 손을 성경책 위에 얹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 결혼의 예식을 통해 두 사람이 가장 복되고 힘있는 아름다운 가정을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시사 험하고 어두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며 두 사람이 살아갈 때에 악한 세력의 틈도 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랑에게는 남편의 권위와 아버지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옵시사 축복의 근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신부에게는 우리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을 붙들어 주옵시사 능력 있는 아내와 또 덕 있는 어머니로 설 수 있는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두 사람이 나가는 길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필요한 모든 것이 있게 하시되 건강과 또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물질과 또 필요한 능력들과 주변에 있어야 되는 모든 것들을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 주옵소서. 두 사람이 믿음으로 복된 가정을 이루게 하시옵소서. 다른 사람에게 가정과 다른 사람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가정을 세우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두 사람이 나가는 길 주께서 도와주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영광스럽게 가장 풍성하게 세워 주옵소서. 모든 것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성혼 선언을 하도록 합니다. 신랑 송대근 군과 신부 정수연 양은 이 시간 거룩한 결혼의 서약을 하였기에 나는 이제 송대근 군과 정수연 양이 지금으로부터 부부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아멘. 박수로 우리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포옹 한번 하셔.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당신 삶의 행복이라고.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아도 주를 위해 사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당신 삶의 행복이라고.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로부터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믿음 안에서 만난 두 사람이 세상의 행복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된 행복으로 복음을 전하며 살아내는 귀한 가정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결혼 축하드려요. 눈물 날릴 마지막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당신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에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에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하나님께서 그대를 만드실 때 특별히 더 귀엽게도 빚으셨네. 하나님께서 그대를 만드실 때 유난히 더 듬직하게 만드셨네. 이 두 사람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니 하나님께서 두 사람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서로만 사랑 만나게 서로를 택택택해서 두 사람 얼마나 예쁜지 알카로 모르카로 서로만 사랑 만나게 서로를 택택택해서 두 사람 얼마나 예쁜지 알카로 모르카로. 이 두 사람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니 하나님께서 두 사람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서로만 사랑 만나게 서로를 택택택해서 두 사람 얼마나 예쁜지 알카로 모르카로 서로만 사랑 만나게 서로를 택택택했어. 두 사람 얼마나 예쁜지. 알카로 모르카로 오늘 두 사람 다 함께 축복하는 이 자리, 가약을 맺는 이 순간 다시 한번 축하해요. 다시 한번 축하해요. 서로만 사랑 당당하게 서로를 택택택했어. 두 사람 얼마나 예쁜지. 알카로 모르카로 서로만 사랑 당당하게 서로를 택택택했어. 두 사람 얼마나 예쁜지. 알카로 모르카로.
네, 자, 확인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의 가족분들과 친척, 친지분들께서
네, 뒤에 분들 좀 많으셔서 우리 한 칸씩 다 내려올게요.
Stole my heart. It was the day I met you. It was the way you said hello. You stole my heart. I always thought, blame it on intuition, blame it on just love. I always thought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